어차피 입지가 좋으면 오릅니다. 입지가 좋으면 올라갑니다. 입지가 좋으면 오릅니다. 따라오시죠. 입지 불멸의 법칙, 신축 불패라는 거를 보여준 여긴 어디? 대신해모로센트럴. 입주민분 만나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앞동 74B입니다.
아, 타워형이다, 그죠?
그렇죠.
타워형인데 그치.
이면창.
일단은 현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면 별다른 게 있겠습니까? 이거는 뭐 센서 등은 때마침 꺼졌다 켜졌다 하는데, 왼쪽에는 거울, 오른쪽에는 신발장, 뭐 충분히 들어가겠죠. 팬트리는 따로 없는 구조.
제가 며칠 전에 말했던 거, 여기 딱 소파를 두면 좋다니까요.
그치.
예.
아, 딱 이 구조에 소파를 놓으면, 아, 맞다.
예, 요 구조는 소파, 팬트리가 없으니까. 예. 그럼 앉아가지고 신발 신을 수 있거든.
현관 들어와서 왼쪽부터 보게 되면 작은 방, 작은 방, 주방, 거실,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러면 거실 먼저 보면 되겠습니다. 이야, 76타입 30평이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거실 살벌하네요.
저희도 처음에 이 정도 생각은 안 했는데 생각보다 폭도 넓고 길이도 길더라고요.
예. 야, 이 흔히 말해서 개방감 개쩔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면창이라서 타워형의 절대적인 주적, 환기와 통풍을 무조건 이겨낼 수 있는 구조.
예, 문 열어놔서 추워가지고 닫았잖아, 저거 지금.
영상 찍기 전에 저희가 딱 봤는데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갖고, 와, 여름에 에어컨 값 좀 더 들겠다, 그죠?
예.
전기세 아낄 수 있어요.
<laughs> 여기 그럼 방향이
왼쪽으로 작은 창문은 남동, 큰 창은 거실하고 안방은 남서.
남서.
그러면 view를 한번 볼까요?
좋죠. 네.
일단은 큰 창부터.
자, 저 푸르지오 3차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그 생각이 조금 들 수도 있습니다. 푸르지오 1차와 2차와 3차 느낌. 근데 어차피 함께 가야 되고 약간 큰 형님 뻘 아닙니까?
끌어줘야 되는.
멀리서 오는 그 형님이죠.
밑에 뭔가 다 짓고 나면 다시 한 번 더 찍으러 오고 싶다는 생각 들게끔 돼 있고요. 여기 있으면 사실 좀 걱정했던 게 시끄럽지 않을까, 차량 소음 때문에 그 걱정을 했는데, 사실 문 열어놓으면 밖이랑 똑같고 샤시를 이렇게 이중창을 닫게 되면은 시끄러운 게 없을 거 아니에요.
네, 소음이 아예 차단됩니다.
아, 때마침 블라인드를 막 창으로 닫았을 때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들어보려고 때마침 이 블라인드 공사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문을 닫아봤는데 완벽하네요.
네, 아예 차단됩니다. 안 들립니다.
교통량도 체크도 가능하고, 제일 중요한 게
지하철 시간 체크해야지 교통량 체크를 왜 합니까?
또 여기 입주민 분께서 걷는 거 워낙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제가 익히 소문은 들었습니다. 자차가 있어도 걸어 다니시고,
지하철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하철까지 뭐 여기서 눈 질끈 감고 삼가통에서 가면 1분, 특히나 이동은.
뛰어가면 30초 컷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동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동향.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바다 보입니다.
일단은 저 멀리 보지만 일단 가까운 데부터 서대신 교차로 보이고 유용한 식량창고 탑마트가 여기 있고요. 대신동에 여러 아파트들 보이는데 부산타워가 보이고요. 일단 그죠? 저기서 공짜로 만들어주는 경관 조명을 만들어줄 거고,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데 요렇게 저 넘어서 수평선이 날씨가 좋은 날 보일 것 같아요.
깨알 ocean view가 나올 것 같아요.
5cm만 나오는데 요건 한 7cm 정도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한 10cm 될 것 같은데요.
아, 10cm나 됩니까? 10cm 정도 되는 수평선이 보인다는 거, 거기에 보관해 두고, 정말 밤에 보면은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view가 나오는 동네입니다.
주광색 불 딱 들어오는 야경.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경인데 뭐 사람들마다 호불호가 있겠죠. 아, 사실 별 생각 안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아파트가 좋아서
저희도 이 동쪽 방향 view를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왔었거든요. 사실 사진으로 익히 푸르지오 쪽에서 봤어서. 근데 생각보다 더 개방감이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또 앞에 막는 거 없이 제일 먼저 나와 있으니 더 그렇죠.
네.
지금 영상에 얼굴 딱 비춰드리고 싶은데 얼굴이 지금 완전 하회탈 행복한 표정이 짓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그러면 집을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호에 붙어서 이렇게 보는데 조금 안타깝고 안쓰러운 부분이 얘들이 아직 희꺼무르하게 아직 새 옷을 안 입었습니다. 오늘 제가 때마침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 추러스 그린으로 색깔 딱 칠해놨다고 치면은 되게 이뻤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이왕이면 조금 더 이쁜 모양을 담고 싶어서 말을 하는 거고, 아트월 요렇게 딱 보게 되면 그냥 흔히 늘상 봐왔던 그냥 그런 아트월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요거 MDF 아니겠지?
MD 아니에요.
<laughs> 뭐 하여튼 MD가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 의아둔 아트월로 이렇게 돼 있다는 부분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뭐 층고라든지 이런 거는 솔직히 편의합니다. 엄청나게 특별한 부분은 아닌데 그래도 되게 넓게 빠졌다는 느낌? 기본적으로 원래 타워형이 좀 더 넓게 빠지는데 유달리 여기는 개방감이 조금 더 있어서 더 넓어 보인다는 느낌이 들고, 중요한 게 결국에는 이게 거실이 넓으면 안방이 좀 좁다든지 방이 좁다든지 그런 느낌이 있는데 가서 보니까 또 안 그렇더라고요.
네. 진짜 확실히 거실이 넓다는 게 아일랜드 식탁 나와 있는 거 보면은 보통적으로 거실에서 딱 요 방향에서 바라보면 우리 싱크대 라인이 보이거든요, 장판이.
아, 거기다가 말해놓으니까 딱 알겠다. 이게 냉장고장이랑 김치냉장고장 이게 폭 사이즈가 딱 맞춰 나온다.
김치냉장고장이랑.
보통 더 짧은데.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주방을 볼 건데 주방을 보기 전에 타워형인데 주방 팬트리가 이렇게 또
반대편이 아니고 이쪽에 있어요.
이런 공간이 참 주부들한테 필요한 공간이거든. 근데 타워형에는 구색이 안 갖춰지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특히나 이렇게 76 타입 같은 경우에 이렇게 팬트리 만들어냈다는 게 한진에서 되게 노력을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드네. 다음으로 와, 이 주방 마음에 든다.
창이 크죠.
좋으시겠는데요.
아, 네. 주방이 크고 창도 크고 이쪽도 똑같이 야경이 좋은 개방감 좋은 쪽이라서 매우 좋습니다.
와, 밤에 설거지할 맛 나겠네요. 난 안 하지만.
그치. 사실 설거지 view라는 게 상부장이 이래 있으면서 폭이 한 손뼘만한 비가 되어 있는 것들이 많은데 그걸로 머리 숙여서 봐야 되는데 요거 그냥 바로 가서 보는 거야 똑같겠지. 똑같은데 그냥 편하게 이렇게 가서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야, 76 타입인데 싱크볼이 이렇게 크면 됩니까?
제가 봤던 아파트 중에 싱크볼이 제일 큽니다.
아파트 많이 봤잖아요.
네, 많이 봤는데 여기가 제일 큽니다, 지금.
실제로 저랑도 영상도 찍고 저 임장도 많이 다니시잖아요 원래.
네.
그리고 요것도 조금 특이한데 요렇게 원래 요쪽 벽에는 이렇게 조적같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있는데 요 조리대 공간에 또 이렇게 올라와져 있는 게 또 이거는 신축 아파트 현장 가서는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저도 이걸 처음 봤는데 여기 이게 있으면 사실 뭐 양념장이라든지 조리도구 올려놓기가 매우 좋습니다.
처음 봐요.
근데 또 미니멀 라이프 하시기 때문에 안 올려놓잖아요 어차피.
<laughs>
우야둔등 올리시는 분들한테 매우 이득이 되지 않을까.
네. 꿀단지라도 하나 갖다 놓겠습니다.
꿀단지, 아 좋다.
네, 네.
<laughs> 여기 집에 단내나겠는데요. <laughs> 그 다음에 뭐 상부장이나 이런 거는 그냥 편하게 보셨던 색감 그냥 흔히 봐왔던 베이지색에 가까운 느낌. 하이라이트랑 인덕션이랑 가스레인지 복합으로 들어가져 있는 이런 제품들이 들어있고. 당첨입니까?
아니요.
조합원.
분양권 매매했습니다.
아, 그게 승자네.
네.
다용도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여다지가 아니고 미다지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정서에는 이게 좀 더 맞지.
이게 약간 주택 사시는 분들 주택 감성입니다.
아, 이거 좋다. 오,
76인데 병렬 가능합니다.
까지 병렬 가능합니다.
네. 이게 크거든.
그래. 병렬 가능한 게.
네, 트윈워시면 이게 직렬이 안 나지거든요.
그치.
네.
위로 올려버리면 얘를 치운데도 이거 때문에 직렬로 안 나지겠다.
네.
병렬로 이렇게 딱 나오면은, 야, 이거 좋다.
네.
그리고도 이렇게 보면 여유 공간이 이만큼 남으니.
그렇죠.
또 미닫이 문이니까 요 앞 공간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타일이 다 먹을 수 있는 거죠. 이걸 안 하잖아. 이게 크다니까요. 네. 일단 문이 먹으면 이 반만큼 이제 타일 한 3장을 못 쓰는데.
이해했다. 여기서 요 공간까지 다 쓰는구나.
네.
대박이다 이거. 어차피 쓰레기통 넣는 자리지만 그 자리가 넓어진다는 게 또 냉장고장이랑 김치냉장고장의 특이점이었습니다.
네. 네. 위에 선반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엄청 말끔해 보이고 냉장고가 들어갔을 때 허전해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 드는데 요거는 편의사항에 맞게끔 성향에 맞게끔 짜놓으면 될 거라 생각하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낫다고 생각해요. 중간에
저희는 또 키가 작아서 위쪽 선반을 잘 못 쓰겠더라고요.
여기서 갑자기 자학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laughs> 일단은 호불호는 분명히 갈릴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괜찮아 보인다.
저도 어차피 중간 가변만 옮겨가지고 냉장고 위치 바꾸고 바깥 부분은 팬트리로 써보면 되니까.
아, 그게 훨씬 낫네. 위에 이게 선반이 없으니까 가운데 요거 중간 요거를 없애버리고 밀든지 땡기든지 오그런지 해가지고 만들어버리면 되겠다.
어차피
안방으로 왔구야. 야, 아까 거실에서 말했듯이 거실이 크면 안방이 작기 마련인데 사이즈 마법을 부려놓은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파우더룸, 여기다가 붙박이장 이렇게 짜놓으면 되겠다.
붙박이. 네.
여기는 붙박이장 짜놓으신 분들이 제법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과 같이 드레스룸이 없습니다.
네.
네, 파우더 룸만 있고 드레스룸이 없기 때문에 저희도 여기 붙박이장 짜놓을 계획입니다.
딱 여기 짜놓으라고 메이드를 해놨네요. 이렇게 일자로 선 딱 맞춰가지고.
그래서 넓어요.
발코니 보기 전에 먼저 파우더 룸을 보면 드레스룸 대신에 76치고 파우더 룸 화장대가 되게 넓네요.
네, 화장대 수납이 또 많습니다.
뭐 수납이야 옆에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 밑에 수납도 많아야지. 드레스룸 없앴는데 <laughs> 대신에 드레스룸이 없다 해도 저기가 끝부분 공간이기 때문에 이게 여는 공간 제외하고 별 공간이 없구나.
네.
네. <laughs>
부부 욕실입니다. 어차피 부부 욕실이야 뭐 특별한 게 없죠. 양변기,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샤워 부스가 되어 있는데 샤워 부스가 개폐형으로 되어 있는 게 그냥 파티션만 딱 되어 있네요.
네, 파티션만 있습니다.
이거는 각자의 성향에 맞게끔 하시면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호불호가 많이 나뉠 것 같아요. 저희 집만 해도 부부 둘이 성향이 나뉘거든요. 저는 부스 안에 들어가서 문 닫고 씻는 걸 좋아하고 남편은 문이 있어도 열고 그냥 씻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항상 많이 싸웁니다. 물때 때문에.
안방 발코니입니다.
폭이 지금 사는 집보다 한 타일 한 3장 정도 넓은 것 같아요.
길이 자체는 줄 수밖에 없겠지만 요 폭이 넓다는 거에 대해서 여기 화분도 요렇게 세팅하는 자리가 딱 나온다 아닙니까?
네, 화분 거치대 하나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의 아파트에서 여기 바깥에 이제 창이 한 개 있으면은 발코니 있는 부분 창이 한 개예요. 근데 두 개예요. 제가 봤을 때 요거는 도로가니까 조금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안방이어가지고 이제 소음하고 이런 게 어느 정도 똑같이 지으면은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취약하니까.
첫 번째 작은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와.
와, 바람이, 야, 바람 보이시죠? 와, 이 타워형이라 통기 안 된다 이런 말은 절대로 이 집에서는 불가항력입니다.
네.
쓸데없는 말이고 사치고 고민이고 의미 없는 짓입니다. 야, 대박이다. 방은 그냥 흔히 아는 작은 방들의 사이즈입니다. 붙박이도 색감을 조금 특별하게
잡았고 손잡이도 포인트를 잡아놨어요.
면 자체를 색깔 같은 거를 안 놔둬놓고 이렇게 해놓은 거, 이 포인트도 되게 이쁘네. 안에랑 색감 딱 맞게 잘 해놨다.
유광보다 무광인 게 요즘 트렌드에 맞게 좀 더 색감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화장대 역할을 정확하게 할 수 있게끔.
포인트 간접 조명.
그러니까요. 이거 저는 사전입주점검인데 누가 벌써 하고 갔나?
아, 아니요. 순정입니다.
순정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매력있네요. 방도 어차피 다른 데랑 비슷하기 때문에 요거 딱 보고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이거 제가 붙박이장은 여기는 제일 끝방. 야, 바람, 요 방도 바람 살벌한데 살짝 지금 걱정되는 부분 하나 있는 게 문이 쾅쾅 닫힐까봐
네.
그래서 도어 스토퍼 필수입니다.
도어 스토퍼 하시고 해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 바람 많이 불면 문 쾅쾅 닫힌다 해가 댓글 분명히 달리거든요. 작은 방에서
작은 방하고 거실 다 바다 보여요.
Ocean view.
지금 그 구름이 껴서 그런데 바다가 수평선이 보입니다. 아, 그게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요 사이즈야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사이즈인데 방금 방보다 조금 크다는 느낌 받을 수 있는 게 붙박이장이 없기 때문에 그 느낌 받는 부분인 거고, 충분히 아이가 새로운 가족이 생기면 요 방은 충분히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공용 화장실로 왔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마지막 공용 화장실 영상이 제일 짧거든요. 근데 좀 특이점을 많이 찾았습니다. 일단은 화장실 보게 되면 이렇게 보시면 똑같죠? 근데 특이점은
변기 원피스입니다.
청소하기가 편합니다.
청.
그쵸, 구석구석 때가 안 끼니까.
네.
또 다른 특이점은 요거는 딱 보면은 왜곡이 있으니까 요 부분까지만 장일 거고, 여기가 슬라이딩 도어일 거고, 여긴 그냥 순수 거울인데 여기가 거울이 왜 붙어 있냐면
거울장. 네. 반대편에 샤워부스.
샤워.
이게 장점이 뭘까요?
거실에서 씻으면 이게 붙어 있으면요, 안방에 물소리가 들립니다. 물 올라오는 소리가.
사실 요거 미세한 조금의 신경 쓴 부분이긴 한데 정말 큰 디테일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부분인 거고, 이게 하물며 양변기 같은 게 투피스짜리 해놓으면 원피스 바꾼데 돈이 한 장 값이라고 해도 그 돈 아껴서 딴 거 하는 게 낫지.
그렇죠. 짜증나잖아요. 네.
하고 이 수전에서 마음에 드는 게 제가 한 가지가 또 있는데 발을 씻기가 매우 편합니다.
아, 좋네.
네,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게.
뭐가 올려놓는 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발 씻기가 편하다는 게, 사실 저같이 배가 많이 나온 사람은 배 씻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네, 발 씻기가 건식으로 쓰기에 매우 최적의 화장실이다.
최근에 신축 화장실에 들어와 가지고 별다른 리뷰를 많이 안 했는데 리뷰할 거리가 많은 화장실이라고 봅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야, 예상 밖의 집이네요.
네, 저희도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사실 딱 하나 브랜드가 조금 떨어진다는 거 빼고는 분명히 차이점이 있어서 사람들이 에이 저기 뭐 되겠나, 잘 이쁘게 해놓겠나 생각을 했는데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면 다 깜짝 놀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고 또 부산에서 좀 생소한 브랜드의 아파트다 보니까 사실 저희도 안에 마감이나 색감 이런 거에 대한 기대를 별로 안 했었거든요. 근데 와서 보니까 일군 못지않다.
다시 봐도 거실이 넓어요. 우리 팬트리 폭만큼 넓어요.
우야둔둥 입주민으로서 대신해모로 센트럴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한마디만.
앞으로도 쭉 잘 갔으면 좋겠다. 지금처럼.
그쵸, 이 비수기 신고가 찍어내는 아파트인데
그냥 딱 한마디 하고 싶어요. 뭐 비수기고 성수기고 없이 입지불변의 법칙.
좋다. 좋습니다. 그러면 되게 좋다고 감명을 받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손 한번 같이 흔들어 주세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